잠언 27장 17절 말씀입니다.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사람이 그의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느니라. 아멘. 찬양 하나 하겠습니다. 주님이 홀로 가신 그 길 나도 따라가오. 모든 물과 피를 흘리신 그 길을 나도 가오. 험한 산도 나는 괜찮소. 바다 끝이라도 나는 괜찮소. 죽어가는 자들을 위해 나를 버리길 바라오. 아버지 나를 보내주오. 나는 달려가겠소. 목숨도 아끼지 않겠소. 나를 보내주오. 아멘. 탈무드에 나오는 글 중에 하나입니다. 다윗 왕은 평소에 거미를 쓸모없는 벌레로 여기고 있었다고 합니다. 거미는 아무 데서나 집을 짓는 더러운 동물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던 그가 어느 전쟁에서 적군에게 포위되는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다급한 김에 어느 동굴 속에 숨었습니다. 그런데 마침 거미 한 마리가 그 동굴 입구에 거미줄을 치기 시작했습니다. 얼마 후 그를 추격해 동굴 입구에 당도한 적군은 입구에 거미줄이 쳐져 있는 것을 보고 그냥 돌아가 버렸습니다. 거미줄이 쳐 있으니까 여기에 사람이 들어가 있을 리가 없겠지, 이렇게 적군이 생각한 것이죠. 거미 덕분에 다윗이 적군에게 발각되지 않은 것입니다.
평소에 하찮게 보이는 친구가 있습니까? 거미와 같은 친구는 늘 우리 곁에 있습니다. 이런 거미와 같은 친구는 자세히 봐야 보여지는 그런 친구입니다. 임금에게는 언제나 간신과 충신이 늘 곁에 있습니다. 그런데 간신과 충신을 대하는 태도는 임금의 몫입니다. 그것을 알아보는 것도 임금 몫입니다. 성군은 결국 자기 자신이 만든다는 것입니다. 간신을 가까이 하느냐, 충신을 가까이 하느냐에 따라 임금은 성군이 되는 길을 걸을 수도 있고 폭군이 되는 길을 갈 수도 있습니다. 임금의 지위가 높고 권력이 강하다 하여 임금의 귀에 듣기 좋은 말만 늘 한다면 그는 분명 그 신하는 틀림없는 간신입니다. 임금의 눈과 귀를 어둡게 만들므로 진정 백성의 현재 삶을 모르는 뜬구름 위에서 둥둥 떠다니게 하는 그런 환상에 젖게 만드는 것입니다. 결국 나라를 망하게 합니다. 그러나 그것을 간신의 책임으로 돌리기에는 근본 없는 무책임입니다. 왜냐하면 적어도 임금은 그것을 판단할 만한 그런 위치에 있는 그런 자리에 오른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성군의 길은 결단코 어려운 것은 아닙니다. 낮은 자로서의 삶을 부여잡고 하늘의 뜻을 마음에 품는 방법밖에 없음을 역사와 시대적 소산을 보면 알게 되듯이 그 길을 가고자 하는 마음이 늘 앞서야 합니다. 하늘의 이치를 먼저 알고 깨달아 믿음을 마음에 심는다면 성군이 되는 그런 길을 가게 되는 것입니다. 마음과 함께 그 마음을 믿음으로 이행해 나갈 때 성군의 길을 걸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사람이 그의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한다고 합니다. 물에 내 얼굴을 비추면 내 얼굴과 똑같은 얼굴이 물에 비칩니다. 또 한 사람이 물속에 있는 거죠. 그 모습이 똑같은 얼굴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물이요. 물속에 비친 얼굴이요.
거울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매일 시도 때도 없이 거울을 보는 그 거울 또한 우리와 똑같은 겉모습을 비추는 또 한 사람을 비춰주는 거울입니다. 그렇다면 사람의 마음을 비춰주며 더 좋은 모습으로 마음을 비추어 가꾸어 주는 것은 거울이 아닌 거죠. 사람의 마음밖에 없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비추는 것은 사람의 마음으로밖에 할 수 없습니다. 도가니로는 은을 단련합니다. 풀무로는 금을 단련합니다. 칭찬으로 사람을 단련합니다. 27장 21절에서 말씀합니다. 결국 사람의 마음은 좋은 사람과의 소통 속에서 성장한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 좋은 사람에 관해서 우리가 교훈을 얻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렸으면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사람이 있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비춰 주실 것입니다. 확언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가장 어렵고 힘든 것이 공동체 안에서의 삶임을 알고 느낍니다. 솔로몬 왕도 공동체 안에서의 삶이 힘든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것은 잠언 전체에서 또한 가장 강조되는 주제이기도 합니다. 사람과의 관계, 인간과의 관계에서의 그 지혜, 그것을 이 잠언 전체에서 말씀해 주는 주제이기도 합니다. 특히 27장에서는 우리의 관계에 대해서 솔로몬이 적용한 지혜를 엿볼 수 있습니다. 내가 친구의 말에 때로는 상처를 받기도 합니다. 또 알게 모르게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그런 과정이 상처를 초래할 수도 있겠지만 궁극적으로 하나님은 이 말들로 우리의 태도와 행동이 변할 수 있게 도와주고 격려하는 데 쓰일 수 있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게 모르게 살면서 고의든 실수든 상처를 주고받고 하는데 그 주고받는 그 과정, 그 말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가 변할 수 있게 격려해주고 하나님의 쓰임에 쓸 수 있게끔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과 기도로 받으면 하나도 버릴 것이 없다는 말씀이 진정 진리의 말씀인 것입니다. 친구의 아픈 책망은 충직으로 말미암는 것이지만 원수의 잦은 입맞춤은 거짓에서 난 것이라고 6절에서 말씀합니다. 원수는 우리가 어떤 사람을 원수라고 생각합니까? 말합니까? 규정을 짓습니까? 좋은 말만 하는 사람을 여기서는 뜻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서는요. 우리에게 죽일 듯 살릴 듯 사사건건 우리의 앞길을 막는 태클을 거는 그런 사람을 원수라고 말씀하지 않고 우리가 잘못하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잘못 길을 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잘 가고 있다고 오히려 칭찬해주고 좋은 말만 해주는, 잘하고 있다고 칭찬해주는 그 사람을 오늘 성경 말씀에서는 원수라고 지칭하고 있습니다. 좋은 친구, 원수, 우리 주변에 분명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의 모든 부분을 매끄럽게 하시는 그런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인간은 누구나 다 완벽하지 않으므로, 완전하지 않으므로 모가 난 데가 있습니다. 어느 누구나 다 있습니다. 그 모가 난 데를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를 매끄럽게 다듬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이 다듬어 가시는 그 역할을 좋은 친구를 통해서 하나님은 하신다는 것이죠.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처럼 친구가 친구의 얼굴을 더욱더 빛나게 함으로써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좋은 관계에서 맺어가는 친구를 통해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 좋은 친구가 바로 우리 자신이 먼저 되어야 하겠습니다. 상대방보다 우위에 서려고 하고 자랑하고 뽐내기 위한 관계 속에서는 참 생명이 없습니다. 정욕적이고 욕심에 가득 찬 것은 위로부터 난 것이 아닙니다. 아래로부터, 즉 우리의 육신의 사욕에서부터 비롯되는 것이므로 땅에 속한 것입니다. 땅에 속한 것으로 우리가 충고를 하면 상대방이 그것을 듣지 않습니다.
오히려 화가 나는 것입니다. 요한 1서 2장 15절, 16, 17절을 보겠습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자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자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우리는 때로는 내가 좋은 말로 좋은 뜻으로 충고를 했는데 왜 저 사람이 기분 나빠할까? 괜히 좋은 것 주고도 기분 나빠하네. 그런 말들을 감히 듣기도 하고 또 주위에서 들려지기도 합니다. 그럴 경우 그것은 우리는 좋은 뜻으로 한 것 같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우리의 육신에 속한 것에서 나간 정욕적인 것이기 때문에 상대방이 오히려 좋은 말을 듣고도 기분이 나쁘다는 것입니다. 그 좋은 말을 자세히 살펴보면 결국은 그 안에 내 자랑, 육신의 이생의 자랑, 그런 안목의 정욕이 섞여서 나간 것이기 때문에 상대방이 들을 때에 기분이 좋지 않은 것입니다. 그럴 때는 충고를 안 하는 것이 옳습니다. 서로의 마음을 비추는 진실한 관계는 영혼을 살리고 죽은 인생을 일으켜 세우는 힘이 있습니다. 단순히 그냥 그때에 그 일시적으로 기분 좋은 것이 아니라 정말 진실한 관계, 사람의 마음을 비추는 진실한 관계는 그 사람의 영혼을 살리는 그런 관계, 죽은 인생을 일으켜 세우는 그런 관계로서의 친구의 말은 힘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영혼을 살리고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는 그런 존재, 그 존재가 먼저 우리 자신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골로새서 2장 3절에서 말씀합니다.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춰져 있다고 말씀합니다. 친구와의 좋은 관계에서 좋은 친구가 되려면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지혜에서 비롯됩니다. 그 안에서 친구를 대하는 지식을 알고 지혜롭게 행동하고 우리는 대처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 속에서 나가는 것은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밖에 나가지 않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거하고 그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로, 지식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고하고 공고한다면 친구의 얼굴을 빛나도록 만들어가는 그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죠. 친구와의 좋은 관계에서 좋은 친구, 이런 친구가 우리 자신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관심과 충신은 임금과 신하와의 관계에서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어느 관계에서나 어느 공동체에서나 존재하는 관계입니다. 충신과 관심, 집안에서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에서도 부부 간의 관계에서도 있을 수 있는 일입니다. 유유상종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저 남편이 저러니까 저 부인도 저렇구나. 그런데 어느 한쪽이라도 하나님의 말씀과 말씀 안에서 지혜와 지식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면 설령 세상의 어떤 것들로 가득 차 있는 사람일지라도 그 사람을 변화시키는데 작용할 수 있는 역할로서 충분히 그 역할을 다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친구가 친구를 정말 사랑한다면, 진심으로 정말 정말 좋아하고 아낀다면 입맞춤과 거짓으로 원수에게 하듯 하면 안 됩니다. 안 되는 것입니다. 원수는 우리가 생각할 때 원수는 어떤 사람을 원수라고 생각합니까? 잘 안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사람. 원수는 망했으면 그 사람 하는 모든 일이 망했으면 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그런 사람을 우리가 원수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기에서 성경 말씀에서는 원수가 입맞춤하는, 정말 충직하지 않고 옳은 길을 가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잘한다고 칭찬하는, 오히려 입맞추는, 달콤하게 입맞추는 그 사람을 원수라고 하고 있습니다. 무서운 거죠. 예수님은 이것을 제자들에게 이렇게 보여주시고 성자의 길을 가셨습니다. 결국 성군의 길을 가셨다는 것이죠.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요한복음 13장에서 이렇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신 하늘나라의 십자가를 지시기 직전에 하신 제자들에게 본을 보이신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지식과 지혜를 제자들을 사랑하는 사랑의 표현으로, 자신을 낮추는 겸손으로 몸소 실천하셨습니다. 섬김으로 실천하셨습니다. 말로만 하지 않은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이 내 안에, 내 안에 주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는 서로가 좋은 친구입니다. 그런 사람은 서로가 서로의 얼굴을 빛나게 하는 그런 역할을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좋은 친구는 좋은 친구를 또 만들어 갑니다. 오늘 우리가 만나는 그 사람이 하나님 안에서 어떤 사람이 되어 쓰임받을지 그 미래는 아무도 모릅니다. 우리가 가르친 한 사람, 우리가 키운 한 사람, 우리가 만난 친구, 그 친구, 그 한 사람, 그런 사람이 이 다음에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어떻게 쓰실지, 어떤 제목으로 쓰실지 아무도 모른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경건한 부담감으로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듯이 충직으로 친구를 그런 식으로 대해야 할 것입니다. 철이 아프다고 뜨거운 불에 들어가지 않고 또 다듬지 않으면, 달구지 않으면 철은 날카롭게 명칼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명칼이, 진정 명칼이 되려면 뜨거운 용광로에도 들어가야 되죠. 나와서 또 철로서 두들겨 맞기도 해야 합니다. 우리가 때로는 친구들의 말, 또 가까운 사람들의 어떤 말을 통해서 상처를 받지만 그 상처 또한 하나님의 지식과 지혜 안에서 그것을 우리의 것으로 만든다면 오히려 그 상처들은 친구가 한 충직한 말로 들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 자신을 빛나도록 만드는데 그 역할을 그 친구가 하게 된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서 하나도 버릴 것이 없는 그런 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은총으로 빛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